안녕하세요. 세경고등학교 진로교사 배지훈입니다. 뜨거운 폭염과 긴 장마를 뒤로하고 올해도 어김없이 중3 학생들의 진로 결정의 시기가 돌아왔습니다. 어떤 학교가 나를 성장시켜 줄 수 있을까? 나에게 꼭 맞는 학교는 어디일까? 고민하고 있는 우리 학생들에게 이 진로쌤이 해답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해답이 숨겨져 있는 세경고등학교로 떠나볼까요? 먼저 세경고등학교는 최초, 유일, 선도, 최우수 등의 수식어가 어울리는 학교입니다. 인성교육 최우수 모델학교, 교육부 디지털 선도학교, 고교학점제 교육과정 부문 우수교, 대한민국 미래학교 100대 우수 방과후학교 등 모든 분야에서 압도적인 1위의 교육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경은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고 왜 여러분들은 세경을 선택해야만 하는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세경은 미래 교육 환경에 빠르게 대응하는 학교입니다. 2023년 6월 21일에 교육부에서 공교육 경쟁력 제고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추진 방안 세 가지를 살펴보면 첫 번째, 국가책임 기초학력 기본 인성교육, 두 번째, 디지털 기반 교실 수업 혁신학교, 세 번째, 학생의 다양한 교육 선택 기회 확대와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경고등학교가 이전부터 집중해서 학생들을 교육했던 부분으로 이미 그 우수성이 입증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경은 사회 변화에 가장 빠르게 준비하는 학교입니다. 미래 사회의 기술 변화와 트렌드를 파악하고 학생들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학과를 신설 개편하였습니다. 2019년에 보건간호과 신설 이후에 2021년에 인공지능 반도체과, 3D 건축 인테리어과, 2022년에 미래자동차과, 2024년에 크리에이티브 미디어 디자인과와 항공전자과까지 이제 모든 학과의 재구조화와 교육과정 개편을 이미 마친 상태입니다. 세 번째, 세경은 교육과정이 아주 다양하고 우수합니다. 14개 코스, 78개 교과목으로 구성된 정규 교육과정과 100대 방과후 학교에 걸맞는 양질의 방과후 교육까지 전국 최고 수준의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군특성화, 발명, 바리스타 등 학생들의 진로를 위해서 다양한 교육과정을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과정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요, 교육비 지원이 뒷받침되어야 할 텐데요. 세경고등학교의 1인당 교육지원비는 628만 7천 원으로 교육지원비가 가장 높다고 하는 체육고등학교의 444만 원보다 훨씬 많은 교육비를 학생들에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세경의 학생들은 수준 높은 양질의 교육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겠죠? 네 번째로 세경은 모든 학생들의 진로를 책임지기 위해 오늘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세경고등학교의 진로 결정률은 98%로 매우 높습니다. 2%의 학생들을 제외하고 모든 학생들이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찾는다고 볼 수 있는데요. 관내 학생들의 진로 결정률과 비교해보면 확연하게 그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진로 결정률이 높은 데는요, 다 이유가 있겠죠. 전략적인 진학 설계, 취업의 다양화, 또 제3의 진로라고 이야기하는 창업, 발명 교육까지, 또 기능인재 양성 등 세경은 꿈이 현실이 되는 곳입니다. 학생 여러분도 세경고등학교에 들어오시면 흥미와 적성에 맞는 진로를 꼭 찾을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럼 이제 세경에는 어떤 학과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그럼 이제 세경고등학교에는 어떤 학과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건간호학과입니다. 경기북부 최초의 보건간호학과이고요. 종합병원 및 의료기관 수준의 보건간호 실험 실습장을 구축하여 보건복지부 인증 교육훈련 기관으로 지정받았습니다. 고양, 파주, 의정부 지역 대학 및 대형 병원과 업무 협약을 맺어 현장 임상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학생들은 졸업 후에 간호 및 보건 관련 학과로 진학할 수 있고요. 국가직, 지방직 공무원, 또 의무부사관까지, 그리고 병의원 취업 등의 분야로 그 진로를 결정하게 됩니다. 지금 아주 핫한 그런 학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2024년도에 새롭게 학과 개평을 마치는 크리에이티브 미디어 디자인과입니다. 어때요? 학과명이 참 길죠? 컴퓨터 디자인 기초교육, 또 영상 콘텐츠 심화교육, 광고, 출판, 현장 실무교육 등 그만큼 교육과정에서 다양한 분야를 다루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크리에이티브 미디어 디자인과는 디자인, 문화, 콘텐츠 분야 최초 경기도형 도제학과를 운영하고 있으며 선취업, 후진학의 도제반과 후취업 중심의 일반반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어떤 과정을 선택하시더라도 미디어 콘텐츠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진로 경로를 설계하였습니다.
파주, 고양, 서울, 김포에 많은 도제 기업들을 확보해서 현장에서 실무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이를 통해 다수의 학생들이 세계적인 기업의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졸업 후 디자인, 광고 홍보, 그래픽 관련 학과로 대학 진학을 하고 있으며 웹 디자인, 영상 제작, 3D 모델링, 출판 편집 관련 업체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최초 반도체과이자 경기도 최초 인공지능학과인 인공지능 반도체과입니다. 미래 유망 분야 AI 반도체 전문가를 양성하고 첨단학과로서 인텔과 6년 연속 AI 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의 인공지능 교육에 힘을 보태고 있는데요. 인공지능 소프트웨어 교육, 영상인식, 블록 코딩 교육, 빅데이터 분석 교육, 반도체 장비 심화 교육을 중심으로 인공지능 반도체 전문가를 양성하는 기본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인공지능, 반도체, 신소재, 전기전자공학, 화학공학과 등으로 진학을 하고 있으며 반도체 및 전자 관련 유지보수 업체, 또 소프트웨어 개발, 전자기기 설계 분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방직, 국가직, 교육청 공무원도 다수 배출하고 있는 학과입니다. 다음은 세경고등학교에서 가장 많은 공무원을 배출하고 있는 3D 건축 인테리어과입니다. 3D 건축 소프트웨어 중심 교육과 토목 교육 과정을 함께 운영하면서 인테리어 코디네이터, 또 건축, 토목 관련 공무원을 양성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사회, 문화, 공학, 디자인 등 다방면에 관심이 많은 학생과 또 창의력이 뛰어난 학생들에게 딱 알맞은 학과입니다. 건축공학, 건설 시스템, 인테리어 관련 학과로 진학을 하고요. 건축, 토목 분야, 지방직, 국가직, 교육청 공무원과 또 건축소 사무소, 인테리어, 가구 관련 업체로 취업을 하게 됩니다. 발명 교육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발명과 창업에 관심 있는 학생들에게도 너무 잘 맞는 학과일 거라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2024년에 새롭게 개편되는 항공전자과입니다. 경기북부 최초의 항공전자과로서 전기, 전자, 소프트웨어 분야 경기도형 도제교육을 운영하는 학과입니다. 학과에서는 항공기 실무, 항공기 전기 전자장비, 전문 항공기 정비 심화, 소프트웨어 교육 등을 받게 되면서 기준학과가 전자에서 기계까지 확대되어 대입과 공무원 지원 시 더욱 유리해졌습니다. 또한 드론이라고 하죠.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조종기능사 자격을 취득하여 드론 운영 부산관 지원이라든가 드론 운영 관련 업체 취업도 가능해졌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적인 전자와 기계 이 두 가지를 다 가진 항공 분야의 인재를 양성하는 항공전자과, 너무 매력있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남학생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미래자동차과입니다. 미래자동차과는 친환경 자동차 미래 유망 분야 고졸 인력 양성과정과 또 독일 명차 정비 트레이너 양성과정인 아우스빌둥을 운영하고 있으며 올해도 벤츠 4명, BMW 3명, 만트럭 4명, 총 11명의 학생들이 합격해서 경기 북부 최다 합격의 영예를 얻게 되었습니다. 바로 엊그제 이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감사의 의미로 교무실에 인사를 다니는 모습을 봤는데요. 제 마음이 너무 흐뭇하더라고요. 이렇듯 학생들을 미래 자동차 전문가로 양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또한 전국 최초 유일의 탄약관리 군특성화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진로 경로가 매우 뚜렷한 학과이죠. 자동차공학, 기계설계, 메카트로닉스 관련 학과로 진학을 하고요. 포르쉐, 벤츠, 아우디, BMW 같은 독일 자동차 회사나 현대, 기아 같은 국내 자동차 회사, 또 기계 관련 다양한 업체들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군특성화 1기 학생들은요, 이미 자대에 배치받아서 탄약 전문 부사관이 되기 위한 과정을 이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경고등학교의 6개 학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때요? 이 중에 여러분의 관심을 확 끄는 그런 학과가 있나요? 그럼 이제부터 세경고등학교의 특별한 매력이 과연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북부 특성화고 중 명문대 합격률 최상위를 자랑하는 세경고등학교는 학과 단위로 학생을 관리하는 타 특성화고와는 다르게 학년부와 학과 단위에서 학생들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학년부에서 학생들의 성적 관리와 진학 지도를 하고 있으며 학과에서는 학생들의 자격과 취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3년 담임제를 통해서 3년간의 체계적인 학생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다 보니 학생들이 정말 좋은 성과를 나타내고 있죠. 또 매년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 학년부장님, 담임 선생님들이 머리를 맞대고 학력 향상 방안과 진학지도 계획을 세운 결과 차별화된 생기부, 진학 전략을 통해서 많은 학생들이 우수대학에 합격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경은 10년 연속 공무원을 배출하고 있는 말 그대로 공무원 사관학교인데요. 국가직, 지방직, 교육청 공무원을 다수 배출하고 있으며 경기 북부 최다 합격자를 배출하기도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공무원에 관심이 있다면 당연히 세경고등학교로 오셔야겠죠.
요즘 군 부사관에 관심이 많아지면서 부사관 학과를 만드는 학교가 참 많아졌습니다. 그럼 세경고등학교에도 부사관 학과가 있냐고요? 아니요. 그런데 경기 북부에서 가장 많은 부사관을 양성하는 학교가 바로 세경고등학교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이해가 잘 안 가시죠? 세경고등학교는 군특성화라고 하는 부사관 양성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국방부와 협약해서 학교에서 교육을 받고 무시험 검정으로 부사관이 되는 제도인데요. 부사관으로 취업이 되면서 또 대학도 전액 학비 지원으로 다니고 다양한 장학금, 또 장기 부사관으로 임관하기 위한 가산점을 주는 이런 장점이 있는 데다가 장기 복무 비율도 무려 70%나 된다고 합니다. 일반 민간 부사관에 비해 55%나 높다고 하니 부사관이 꼭 되고 싶다 하는 친구라면 선택의 여지 없이 바로 세경고등학교 군특성화로 오셔야겠죠. 하지만 군특성화 프로그램의 참여 신청은 1학년 말에 가능하니까요. 고등학교 지원할 때 내가 군특성화를 갈까 말까 결정을 못했어 어떡하지? 하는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미래형 교육과정을 위한 실습장, 또 교실 리모델링을 통해 학생들이 안전하고 편안하면서도 첨단 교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으며, 맛있기로 유명한 세경고등학교 급식은 학생들의 생활을 더욱 즐겁게 해주는 요소입니다. 혹시 집에서 너무 멀다고 망설이는 친구가 있나요? 지금 세경고등학교는 16대의 통학버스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멀리 떨어진 지역이라고 해도 통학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때요? 지금까지 쭉 설명을 들어보니 세경고등학교가 어떤 매력을 가진 학교이고 왜 세경고등학교를 진학해야 되는지 좀 이해가 가시나요? 이제 여러분들은 한 가지 선택이 남았습니다. 주도적인 선택.
내가 가고 싶은 학교, 그래서 나는 세경을 선택했다. 자, 이런 마음가짐이 여러분에게 필요할 것 같아요. 3년 후에 멋져진, 아주 멋진 여러분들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세경에서 희망찬 미래를 함께 계획하고 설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세경고등학교로 꼭 전화 주세요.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세경고등학교에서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